우크라이나의 변혁을 가져온 오렌지 혁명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이를 키울 때 엄마들은 아이가 똑같이 소리를 내서 울어도 그 울음소리를 10초만 들어도 그 소리가 떼쓰는 소린지 편들어 달라는 소린지 진짜 다쳐서 위급한 소린지 다 구분해내죠. 하물며 사람인 부모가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떠시겠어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마땅히 하나님이 무엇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무엇에 가장 관심이 있으신지 알아야겠죠. 우리에겐 그럴 권한이 위임되어 있는 상속자들이니까요. 53페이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라고는 전도하고 개인의 인격을 발전시키는 것밖에 없다. 열방을 하나님의 나라로 되돌리는 힘든 일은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바로 이 패턴에 있는 것 같아요. 전도하고 기도하고 인격의 성숙을 위해 훈련하고 이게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으로 알고 있었죠. 물론 너무 중요한 일들입니다. 제 얘기를 좀 할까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스물스물 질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구원이 이게 다일까? 창조주 하나님이 전부를 쏟아부으셔서 날 구원하신 구원이 이게 다일까? 누구에게도 물어볼 수 없는 질문에 오랫동안 갈등했었습니다. 그런데 59페이지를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온 사회에 영향을 미치도록 그리스도인들을 파송하신다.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 새 차를 구입하거나 교인 수를 늘리는 일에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한 나라를 정복하고 바꾸는데 제 믿음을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약속의 땅을 정복할 때다. 지금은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유업으로 들어가 자신이 약속받은 땅을 찾아야 할 때다. 세상에서 제일 아깝고 손해보는 게 뭘까 생각해 봤어요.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크기를 축소하는 게 제일 어리석고 아까운 것 같아요. 1등에 당첨된 로또 복권을 주머니에 넣어둔 채 깜빡 잊고 세탁기를 돌리는 것보다 더 아까운 일이 아닌가요? 또 읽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총체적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총체적 해답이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과 길과 동의어이다. 우리는 집 없는 사람들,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고아들, 매맞는 사람들, 중독자들, 범죄자들, 어디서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동을 취하길 기다리신다. 우리는 무관심할 도덕적 권리가 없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과 모든 교회 활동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를 세상 나라의 모든 영역에서 확대하는 것이다. 교회가 부패와 싸우지 않으면 국가는 날로 더 부패한다. 우리 각자에게는 자신이 부르심을 받은 영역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길에 서 있지 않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낭비해버리는 게 아닐까요? 기억하시죠? 우리는 은총을 받은 민족입니다. 우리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부르심을 회복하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